네, 안녕하세요. 김효은프로입니다. 오늘은 아이언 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어, 많은 고민 중에 하나가 아이언이 칠 번 아이언, 오 번 아이언, 육 번 아이언, 팔 번 아이언 거리가 똑같아요. 칠 번 아이언 백삼십을 치는데 오 번 아이언도 백삼십이 가고요. 육 번 아이언도 백삼십이 가고요. 뭐 팔 번 아이언은 백 미터가 가요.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그 이유 제가 명쾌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어떻게 쳐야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칠 번 아이언을 백삼십을 치는데 오 번 아이언도 백삼십을 쳐요 라고 하시는 분들, 제가 왜 그러는지 원인을 알려드릴게요. 오 번 아이언 헤드가 이렇게 있는데 자꾸 이 오 번 아이언 각도가 이렇게 눕혀져서 칠 번 아이언 각도로 맞기 때문에 볼은 뜨기만 하고 이 거리는 아예 안 나는 거죠. 칠 번 아이언이 백삼십인데 오 번 아이언도 백삼십을 치신다 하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손목을 푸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뭐 이제 다른 뭐 문제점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이 문제점에서 비롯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오냐? 오 번 아이언을 이렇게 잡았는데 올려서 손목을 이렇게, 이걸 바로 캐스팅 동작이라고 하죠. 이렇게 손목을 풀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보여, 보이는 것처럼 헤드가 어때요? 눕혀지는 게 보이겠죠. 그러면서 헤드는 위쪽으로 뜨기만 하고 거의 칠 번 아이언 아니면 팔 번 아이언 각도로 맞기 쉬운 거죠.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고쳐야 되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우선 이렇게 볼이 있다면, 볼이 있다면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자꾸 이 오른쪽, 오른쪽 다리에서 이렇게 손목이 풀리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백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거의 왼쪽 허벅지 라인까지 이 손목이 끌고 와지겠죠. 요런 느낌으로 쳐야 됩니다. 근데 오 번이나 뭐 롱아이언은 좀 이제 내가 좀 치기 부담스럽게 느껴지잖아요. 길기 때문에, 길고 이 페이스 자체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좀 겁이 나거나 아니면 내가 어, 맞춰 쳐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손목을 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선은 이, 이 부분을 알아야 돼요. 이 손목을 오른쪽 다리에서 푸는 게 아니라 왼쪽 다리까지 끌고 와줘야 된다는 거죠.
아, 그러면 이 부분 알았으니까 어떻게 연습해야 돼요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연습하냐면요. 네, 어떻게 연습을 하냐? 이거면 돼요. 뭐 수건이라든지 아니면 뭐, 뭐 천이라든지 뭐 이런 거면 되거든요. 여기 뒤에다가 놔주는 거예요. 한 티 하나 정도? 티 하나 정도 놓고 티 하나 정도 뒤에다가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서주는 거죠. 어드레스를 쓰고 다운스윙 할 때 이 천이 맞지 않도록 해주는 거죠. 만약 손목이 풀리면 이 천이 확 맞아버릴 거예요. 근데 손목이 풀리지 않으면 올려서 다운스윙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이런 느낌으로 맞게 되는 거죠. 볼이 있고 티 하나, 티 하나 뒤에 정도 이렇게 천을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쳐보는 거예요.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할 때 자꾸 이렇게 손목을 풀어버리면 이렇게 천이 맞을 거고요. 만약에 내 손목이 잘 끌고 내려왔다 하면 천이 맞지 않을 거예요. 한번 쳐볼게요. 요런 느낌으로. 그런데 뒤쪽에 맞췄다 하면 완전히 걷어맞게 되는 거죠. 이런 느낌으로. 이렇게. 그러면 이 볼은 떠버리고 거리는 나지 않을 거예요. 한번 쳐볼게요. 이렇게 놓고 뒤쪽에 맞춘다. 이런 느낌으로 맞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어, 지금 처음에는, 처음에 하실 때는 풀스윙으로 하게 되면 백 퍼센트 다 천에 <laughs> 맞을 거예요. 그러니까 자꾸 이제 손목을 풀었던 분들은, 그러니까 하프 스윙으로 하시면서 자꾸 내, 내 볼이 맞는 그 시작점을 자꾸만 이제 볼부터, 볼부터 맞고 나서 divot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하프 스윙부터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서 이제 천에 맞지 않고 되게 잘 들어갔다 했을 때는 굉장히 낮게 갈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우선은, 우선은 낮게 쳐주세요. 낮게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천을 빼고 나서 풀스윙을 해보고 이제 힙 턴도 들어가고 하게 되면, 어, 볼은 뜰 거고 그 다음에 아이언에, 아이언 제거리가 날 거예요.
아시겠죠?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연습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손목을 자꾸 푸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자꾸만 이제 끌고 들어오는 연습을 하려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제가 계속 선수 시절에 했었던 그 연습 방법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같이 좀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자 이 방법도 설명을 해봤습니다. 네, 또 다음 영상에서도 간단한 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.